어, 네, 올해도 어, 삼 년 연속 또 두산 매치플레이에 나오게 됐는데요. 정말 지난, 지난 이 년 동안 정말 좋은 성적도 있었고 또 코스도 어, 되게, 어, 코스 그린 상태도 워낙 좋고 제가 워낙 좋아하는 코스이기도 하고 어, 너무나 일 년에 한 번뿐인 매치플레이 대회라서 정말 많이 기대가 되고요. 그래서, 어, 올해도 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또 조추첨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, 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추첨을 해주시죠. 누구죠? 아, 장은수 프로입니다. 네, 자, 장은수 프로가 뽑혔고요. 자, C그룹 임은빈 프로입니다. 네, 자, C그룹은 임은빈 프로. 그쪽 오른쪽 테이블 왜 반응이 왜 그래요? 네? 아, 그래요? 네. 아, 불쌍해서? <laughs> 네. 마지막 B그룹은 허다빈 프로입니다. 네. 자, 박인비 선수가 만날 A조 일 조에 장은수, 임은빈, 허다빈 프로가 들어왔는데요.
잘, 뭐 특별하게 강하다고 그렇게 생각되지는 않는데 그냥 어릴 때부터 주니어 때부터 조금 매치플레이를 자주 해왔고 어, 그리고 또 그냥 매치플레이 성격 자체가 또 워낙 공정한, 어, 공정한 방식이라 생각을 하고 둘 다 워낙 좀 같은 조건에서 경기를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, 어, 개인적으로 워낙 좋아하는 방식이어서 좋게 생각하다 보니까 조금 더 잘 해왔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어.
어, 사실 근데 매치플레이는 뭐 누구를 만나던 간에 별로 그게 큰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날, 어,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워낙 또 다르고 또 어느 뭐 여기 나온 선수들 자체가 다 워낙 쟁쟁한 선수들이고 잘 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다, 어, 뭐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고 매, 매일 매 경기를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네, 고맙습니다. 네.